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아멘. 자, 어, 오늘 여기 보니까 뭐가 있어요, 얘들아?
문?
뭐야, 이거?
문?
문, 문. 자, 선생님 오늘은 이 집에, 여긴 집이야. 이 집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고 해서 그 소문을 듣고 선생님 한번 찾아와 봤어요.
뭐야?
우리 렘넌트들하고 같이 가볼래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함께 선생님이랑 문을, 어?
밖에 사람 있잖아요.
문을 한번 두드려 볼 거예요. 자, 똑똑똑 같이 해주세요. 자, 똑똑똑.
똑똑똑.
사람 있잖아요.
어, 뭐야?
어, 어서 오세요. 마가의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가?
마가의 집이래. 어.
이게 다 집이었어요?
<laughs> 네.
올라가지도 못할 것 같은데.
마가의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사람들은 모두 다락방에 모여 있으니 얼른 올라가시죠.
어떻게 올라가?
아, 우리가 왜 이곳에 모여 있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우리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맞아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던 바로 그 예수님이요. 다들 골고다 언덕으로 끌려가시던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시죠? 기억하시나요?
당연히 아시죠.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님이 저희들의 스승이에요. 그 예수님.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고 도저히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고 모두 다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시구나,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구나, 그것을 알았어요. 예수님은 다시 저희를 불러 모아서 영원한 천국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육신을 위해 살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수님은 지금 이 땅에 계시지 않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뭔지 기억하시나요?
음, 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 오직 성령이 임하면 증인이 될 것이라는 그 말씀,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곳에 모여있는 이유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오직 기도에 집중하려고요. 여러분도 이곳에 기도하려고 오셨나요?
네.
기도하려고 오셨어요? 그렇다면 아주 잘 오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 기도에 집중하고 있어요. 어? 그런데 어디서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음.
하는 바람 소리 같은 게 들리지 않아요?
어, 그럼 뒤에 뭐가 있는 거지?
세상에! 보이세요?
오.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모두 사람, 모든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하였어요.
이거 뭔가 불 같은 청년인 것 같은데?
세상에! 보이세요? 제 머리 위에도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임했어요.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인가 봐요.
진짜 불처럼 생겼.
마음이, 네, 마음이 참 평안하고 기쁨이 가득해요.
진짜 불처럼 생겼.
무언가 마음에 가득 흘러넘치는 것 같아요.
내가 엄청 크다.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말씀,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을 나가서 모든 사람에게 전해야겠어요. 자, 그럼 여러분 잘 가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네.
세상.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의 제자의 말 잘 들었어요?
네.
이곳에 모인 제자들은 어떤 제자들이래요? 누구의 제자들이었죠?
하나님의 제자.
맞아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었어요. 자, 마가 다락방에 모여있던 이 모든 사람들은 나중에 초대교회 성도들이에요. 이곳에서 시작된 교회가, 이 마가의 집 다락방에서 시작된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예요. 그래서 이곳에 모여있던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언약을 붙잡고 오직 기도에 힘썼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어요. 이렇게 각 사람에게 불의 혀처럼 보이는 것이 임하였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이 진짜 성취된 거예요. 자, 렘넌트들, 렘넌트들, 그리스도를 진짜로 믿나요?
네. 네.
그리스도 진짜로 믿어요?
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나의 주인으로 진짜 마음속에 모셨어요?
네.
진짜 모셨어요?
네.
<laughs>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다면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을 주실 거예요. 이 사실을 진짜로 믿어요?
네.
믿어요?
네.
이 사실을 진짜로 믿고 기도할 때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임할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진짜 진짜 진짜로 믿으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매일매일 가졌던 이 기도하는 그 시간을 우리 렘넌트들도 반드시 가지시길 바래요. 알겠죠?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왜 이렇게 금방 끝난 것 같아?
기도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금방 끝난 것 같아?
기도. 자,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오직 기도에 집중하는 시간이 회복되게 해주세요. 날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묵상하고 찬양하는 시간이 나의 삶 속에 있게 해주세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